오늘은요, 생선에서 비린내가 많이 나죠. 더군다나 요새 장마철이라 더욱더 비린내가 많이 나는데, 오늘은 비린내가 안 나게 생선을 굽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생선을 이렇게 준비해 놓고, 여기다가 중요한 거는 식초입니다. 식초를 생선에다 발라주는 겁니다. 일단 이렇게 따라 가지고 솔로 이렇게 발라줍니다. 식초를 생선에다가 이렇게. 그러면은 껍데기도 벗겨지지 않으면서 생선이 아주 비린내가 안 나면서 잘 구워지죠. 그래서 이렇게 일단 발라놓고 껍데기까지 뒤집어서 이렇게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튀길 겁니다. 기름에다가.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불을 켜고 식용유를 둘러줘야 되겠죠? 식용유를 둘러준 다음에 달궈진 다음에 이제 요 생선을 구울 겁니다. 그러면은 생선을 굽게 되면은 왜 보통 생선을 구우면 껍데기가 막 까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식초를 바르면은 까지지도 않으면서 아주 모양이 이쁘게 하면서도 비린내가 안 나는 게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프라이팬이 이제 달궈진 다음에는 이거를 넣겠습니다. 그래서 굽도록 해볼게요. 그래서 빨리 익게 하려면은 뚜껑을 기름도 튀고 그러니까 이렇게 뚜껑을 덮어놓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해도 소리만 나죠? 냄새가 안 나죠? 그래서 이제 완전히 익힌 다음에 이 뚜껑을 덮으면 빨리 익죠. 기름도 튀고 그러니까 불을 줄이려고 타는 것 같아요. 자, 다 익었습니다. 식초를 이렇게 발라서 보니까 지금 보다시피 껍데기도 그대로 있죠. 아주 희한합니다. 그래서 껍데기도 이렇게 그냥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비린내 안 나게 식초를 발라서 이렇게 구우면은 아주 비린내도 안 나고 이렇게 맛깔스럽게 이렇게 됩니다. 껍데기도 벗겨, 프라이팬에 막 붙여서 껍데기도 벗겨지는데 껍데기도 안 붙고 이렇게 예쁘게 구워졌죠.